안녕하십니까. 대구시 공보담당관 한흥민입니다. 어, 바쁘신 중에도 많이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어, 지금부터 어, 대구시 K2 후적지 개발 전략 관련 기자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이종헌 어, 신공항 건설본부장님께서 총괄 브리핑을 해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공항 건설본부장 이종헌입니다. 아, 지금부터 K2 공항 후적지 비전과 전략에 대해 브리핑하도록 하겠습니다. 뉴 K2 신, 글로벌 신성장 도시로 브랜드를 정했습니다. 우리 시는 K2 공항 후적지를 기존 신도시 조성 패러다임을 뛰어넘는 신개념의 글로벌 미래 신성장 도시로 조성하고자 합니다. 이를 위해 금호강과 연결된 수변 기능을 강화하고 세계적인 랜드마크를 조성하며 그렇게 하여 글로벌 관광, 상업, 금융의 중심 도시로 만들 것입니다. 유에이엠, 로봇, 자율주행 등 우리 시대 최첨단 도시 인프라를 도입하고 녹지축, 중수도 등 친환경 도시로 조성합니다. 어, 유에이엠으로 이십 분 거리의 시-, 통합신공항과 연계하여 혁신적인 규제 완화를 통해 글로벌 기업 창의 인재를 육성하고 반도체, 로봇, 에이비비 등 첨단 산업을 선도하여 상상력을 실현할 미래 경제 중심 도시로 건설하겠습니다. 오늘 발표하는 비전과 전략은 지난해 삼월 발표했던 글로벌 스마트 문화수변 도시 이 개념에서 벗어나서 민선 팔 기 시정과제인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두바이 방식 개발을 적용하여 획기적으로 내용을 개선하였습니다. 첫 번째 요소는 글로벌입니다. 그러니까 시야를 세계로 넓혀서 세계 도시와 경쟁하도록 하고 열린 대구를 만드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신성장 개념입니다. 미래 신산업 육성을 통해서 대구 미래 오십 년 먹거리를 만드는 전진기지가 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두바이와 싱가포르의 성공 요인인 창의적 발상과 혁신의 실행이라는 시사점을 토대로 첫째, 금호강 물길과 연결한 세계적 랜드마크를 조성하여 글로벌 관광 상업 도시를 조성하고, 둘째, 특구법, 특별법에 따른 특구 지정을 통한 과감한 규제 혁신을 통해 외자 등을 유치하며, 셋째, 사 차 산업혁명의 역동성을 활용한 첨단 산업단지를 조성을 통해 대구의 도시 경쟁력을 강화하는 게 주 내용입니다. 이를 위해 주거 기능은 대폭 줄이고 상업과 첨단 산업 기능을 강화하는 토지 수용 계획, 토지 이용 계획을 마련하였습니다. 또한 세계 최고의 아이씨티를 기반으로 첨단 산업 기반의 생산 도시를 지향하고 뉴 K2 글로벌 신성장 도시라는 비전을 제시하였습니다. 이런 도시상을 실현하기 위해서 사 대 혁신 전략을 설정하였습니다. 첫째는 공간 혁신입니다. 후적지와 금호강에서 낙동강까지 백리 물길을 연-, 연결하여 유람선이 다닐 수 있도록 하고 일곱 개 호수와 이십사 킬로미터의 물길로 도시, 도시 전체를 문화수변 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또한 이십사 시간 잠들지 않는 도시, 이벤트가 넘치는 도시, 그리고 신공항과 상시 연결되는 이 시간, 이십사 시간 도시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둘째는 서비스 인프라 혁신입니다. 두 곳의 유에이엠 버티포트를 조성하여 신공항까지 이십 분대로 이동할 수 있도록 하고 자율주행, 로봇 배송 등 이동 체계를 혁신하여 로봇 기반 스마트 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산업혁신입니다. 오 대 미래 산업을 중심으로 글로벌 앵커 기업을 육성하고 관광, 레저 등 마이스 산업과 디지털 기반의 신산업 도시를 조성해서 미래 성장 동력을 마련하겠습니다. 넷째는 환경혁신입니다. 공항 활주로를 중심으로 하는 가로축, 녹지축과 팔공산 금호강을 연결하는 세로축, 녹지축을 연결해서 녹지 네트워크를 확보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천오십 년 탄소 중립을 선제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친환경 에너지를 도입하고 중수도 등 물 재이용을 통해 스마트한 물순환 시스템을 구축하겠습니다. 이를 위한 육 밸리 도시 특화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K2 공항 후적지를 여섯 개 밸리로 만들고 각 밸리당 한 개의 클러스터를 조성하여 육 밸리 육 클러스터 도시를 특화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첫째, 글로벌 관광 밸리입니다. K2 후적지 중심 지역이 되고 수성못 일 점 오 배 크기의 대규모 인공호수 주변에 백 층이 넘는 세계적인 랜드마크 건물을 조성하겠습니다. 아쿠아리움, 테마파크, 칠 성급 호텔, 카지노, 그 다음 대형 쇼핑 공간 등을 조성하고 마이스 등의 시설을 도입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메디컬 헬스케어 밸리입니다. 대구의 강점인 메디컬 헬스 전통 기반을 활용하여 메디컬 관광, 최고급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인프라를 구축하여 안티에이징 등 메디컬 헬스케어 연구 개발을 통해 관련 산업을 선도하겠습니다.
미래산업밸리는 대구 오 대 산업, 오 대 산업인 반도체와 유에이엠, 로봇 산업을 중심으로 특히 알앤디 연구소, 첨단 기업 등을 유치해서 미래 경제를 이끌 산업 중심지로 조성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소호, 베니스 문화밸리입니다. 쾌적한 수변과 디지털 기-, 어, 기술이 융합된 업무 환경 복합 공간으로 조성해서 여기에 K컬처 문화, 여가, 전시, 창조 활동이 이루어지는 문화 특화 공간으로 조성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디지털 전환 밸리입니다. 디지털 사이언스 파크, 스타트업 등의 디지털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고 특히 지하 공간을 물류 터널, 데이터 센터, 스마트팜 등으로 활용하겠습니다. 여섯 번째는 교육 부문의 글로벌 창의 인재 밸리입니다. 아, 쾌적하고 스마트한 정주 공간을 마련해서 국제학교와 글로벌 캠퍼스 유치를 통해 글로벌 인재를 유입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 비전과 시, 전략을 실현하기 위해서 지난 사월 제정된 특별법의 특별지역, 특별구역 지정을 통해 K two 후적지 개발 여건을 개선하겠습니다. 그리고 중앙정부하고 협의해서 현재 논의되고 있는 기회발전특구, 글로벌 혁신특구 지정 등 이를 통해서 규제프리도, 규제프리존 지역으로 해서 혁신적인 규제 배제 방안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K two 공항 후적지뿐만 아니고 주변에 개발 제한 구역이 한 백만 평 정도 있습니다. 이걸 배후 지원 단지로 개발해서 공항 후적지와 연계되는 도시로 조성하겠습니다. 이렇게 K two 공항 후적지 비전이 실현되면 연간 육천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방문하고 첨단 산업과 관광 상업시설을 통해 육만 명 이상의 일자리를 만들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글로벌 학생, 연구 인력 등 삼천 명 정도가 스마트 창의 인재 교육을 받고 연구 인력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K two 후적지는 두바이와 싱가포르를 넘어서 상상력을 실현하는 미래 생산 도시가 될 것이고 대구 미래 오십 년을 선도하고 세계인이 모여드는 글로벌 관광 상업 도시가 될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 오십 년 신성장 핵심 사업인 K two 공항 후적지 개발 사업에 적극적인 협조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브리핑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어, 다음은 질의응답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질의하실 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마이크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내용 중에서 이제 그 한 가지는 결국 이제 안에 규제 프리 존 특별법 관련해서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그 먼저 지금 두바이식으로 세제 감면이나 다양한 프리 존을 만들 거가 있는데 현재 두바이에서 그 운영하고 있는 다양한 세제 감면 혜택, 조세 감면 혜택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하고 그 중에서 실제로 우리가 특별법을 통해서 담아내고자 하는 내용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가, 그 내용 좀.
규제 프리존은 시장님의 특별 관심 사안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많이 강조를 해오셨고요. 이번에 두바이 갔을 때나 싱가포르 갔을 때 중점적으로 주목했던 부분들이 이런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규제를 어떻게 배제하고 여러 가지 세제나 이런 지원에 있어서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그런 저 그 제도를 도입할 것인지 이런 데 대해서 착안을 하셨습니다. 아, 근본적으로 우리 저 여섯 개 특구로 지정이 되지만 그것들은 기본적으로 기존에 있는 규제를 완화하는 그러니까 그런 정도의 것입니다. 지금 뭐 얘기됐던 기회발전 특구도 조금 새로운 부분들은 상속세나 이전했을 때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세제 혜택이 좀 있는데 그런 내용들을 포함해서 근본적으로 좀 규제를 배제할 수 있는 방안들을 시장님은 고민하고 계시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도 여러 가지 내용들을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음, 이러한 것들이 이제 어쨌든 공항 후적지를 앞으로 개발해 나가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요소이고 관건이라고 저희들은 보고 있고요. 거기에 규, 어떻게 규제를 풀어나가느냐에 따라서 외국 자본이나 이런 것들의 투자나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용이해질 수 있고 또 글로벌 관광, 상업 이런 것들로 도약하는데 아주 관건이 되리라 저희들은 보고 있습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우리나라 특구 지정, 여섯 개 특구 지정, 그 다음에 기회발전 특구 뭐 여러 가지 그 외에 그걸로는 커버되지 않지만 두바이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혜택들 같은 경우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일단 외국과의 외국인들이 국내에 투자를 했을 때 여러 가지 한, 우리 현행 제도로는 여러 가지 제한들이 좀 있습니다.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완화를 해야 된다는 부분들에 대해서 인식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우리 국내 법률은 지금 특별법을 통해서 거의 백 개 이상의 법률을 의제하는 형태로 후적지 개발도 그런 내용들이 들어 있습니다만 그거 가지고도 좀 모자란다. 그래서 특별법이 만들어져서 많이 완화를 했고, 그 다음에 여섯 개 특구로 더 보완을 했고, 앞으로 더 필요한 부분들은 기업 투자나 이런 또 여러 가지 글로벌 차원에서 다른 세계와 경쟁하는 데 있어서 규제들 이런 것들 많습니다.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카지노나 뭐 관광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 규제를 더 풀어나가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시장님은 지난 대선 과정에서 카지노 문제에 대해서 좀 많이 얘기를 하신 적도 있고요. 그러니까 제주도나 새만금에 카지노 프리 제도를 도입하자 이런 얘기도 하셨습니다. 이걸 대구에 적용할지는 또 검토가 좀 필요합니다만 여러 가지 어떤 그 규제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 정말 필요하다면 새로운 특별법이 또 필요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또 다른 질의하실 분 계십니까? 예, 어, 더 이상 질의하실 아, 예, 하십시오.
어, 제가 하나만 더. 예.
예.
지금 저, 예, 오늘 두바이식 그 도시개발 관계를 설명하셨는데, 예, 두 가지만 물어보겠습니다.
예.
일단 기간은 언제부터 이게 진행되는지 하고, 또 기간에 따라서 다음 시장이, 만약에 다음 시장이 또 계속하시면 진행이 되겠지만 또 됐을 때 이게 진행이 가능할 건지, 또 그리고 랜드마크, 지금 랜드마크가 지금 세 개 보이는데 저 랜드마크가 참 궁금합니다. 예, 그래서 어떤 형식인지, 예, 좀 묻고 싶습니다.
예, 후적지 개발 계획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지금 공항 건설 계획하고 같이 진행이 됩니다. 어, 공항이 다 완성되고 나서 그때 후적지 개발 계획을 수립해서 진행되는 게 아니고 동시적으로 진행이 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군공항은 올해 합의각서 체결되고 국방부하고 그러고 나서 에스피씨 사업자가 구성이 되면 그 사업자가 후적지 개발까지 동시에 같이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 민간공항은 뭐 정부가 하기 때문에 조금 논외로 치면 군공항 건설은 대구시가 시행자가 돼서 에스피씨가 대행자가 돼서 진행을 합니다. 그 에스피씨가 후적지 개발 계획까지 같이 진행을 하고, 저희들 계획은 내년까지 마스터 플랜을 좀 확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이십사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는 개발 계획을 수립하고요. 그 다음에 이십칠 년부터 이십구 년까지는 실시 계획을 수립하고, 그래서 군공항이 완성되고 케이투에 있는 공군부대가 다 이전하게 되면 그때부터 부지조성 공사에 시작됩니다. 저희들은 군공항 건설이 목표는 이천삼십 년까지 돼 있지만 저희들은 최대한 땡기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전되는 그 시점부터 바로 이 후적지 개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사업들을 진행하려 합니다.
어, 후적지가, 아, 부대가 나가더라도 거기에 토양 정화라든가 여러 가지 또 필요한 여러 가지 절차들이 또 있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은 사전에 군하고 협조를 해서 미리미리 좀 진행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여튼 현재 계획으로는 한 이 년 정도 부지 조성 공사가 걸, 그 필요하고 시간이 필요하고 그 이후에 바로 분양해서 공사가 들어갈 수 있도록 합니다.
그럼 기후 대응 방식이 끝나야지 가능하다는 얘기네.
물론입니다. 우리 부대가 이전돼야 되는 거니까 그거는 뭐 당연한 얘기입니다. 그렇지만 그 준비 단계를 같이 시작을 해서 공항 공사가 끝날 시점에 이쪽도 후적지도 준비 계획을 바로 다 해서 그, 그, 저, 시차를 최대한 줄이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다음 시장이 됐을 때 뭐 어떻게 변화가 있을 수 있겠느냐는 문제는 <laughs> 지금 답변 드리긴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랜드마크 빌딩은 우리 저 핵심 K2 후적지 핵심 빌딩이고 저희들은 한 백 층 정도로 지금 뭐 계획을 세웠고 이 그 호수 옆에 세계적인 랜드마크 빌딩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뭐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거기에 우리 국내 자본으로 건설이 될지 아니면 외자를 통해서 건설이 될지 그것들은 아직 확정 단계는 아닙니다. 어, 현재까지는 그런 상황입니다.
저 모양이 이게 뭐를 상징합니까 지금?
어떤
모양이 저 지금
아, 요거요.
보도블록 쌓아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니, 요, 요거는 뭐 저희가 지금 개념적으로 좀 저희가 멋지게 좀 그림을 그렸고요. 한번 보시면 여기 수변 쪽으로 해서 백 층 정도로 올리고 위에 버티 플라잉 카들이 날아다니고 있고 저희가 마리나베이 쪽, 싱가포르 마리나베이 이쪽에 개념도 많이 차용했고 두바이 쪽도 많이 공부를 해서 한 개념인데 어쨌든 K2 후적지 안 세라 한복판에 이런 시설들을 넣겠다라는 거예요. 이 메인 빌딩을 중심으로 여섯 개 아까 얘기했던 밸리를 조성을 해서 좀 더 보면 이 물길은 이렇게 해서 이십사 킬로미터 물길입니다. 여기가 지금 메인 저 호수가 되는 거고요. 이쪽으로 유람선이 들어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방촌천 따라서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저희 계획으로는 여기서 지금 낙동강까지 연결되는 유람선이 다닐 수 있도록 하는 계획은 금호강 르네상스 사업과 연계해가지고 같이 진행을 하겠다. 이쪽으로 들어오고 뭐 나가고 이쪽으로 들어오고 하여튼 이번 두바이에서 보셨던 수변 개념들이 많이 강화된 게 특징입니다. 이전에 작년에 우리 이천이십이 년 삼월에 저희가 하나 발표한 게 있습니다. 후적지 계획, 기본 계획을. 그때하고 많이 달라졌죠. 그때도 조감도가 하나 나간 게 있는데 훨씬 달라졌습니다. 특별히 중요한 거는 상업 기능과 산업 기능을 확장, 확대했다. 질문이 안 나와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전에는 아파트에서 주거 비율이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저희들이 확 낮춰가지고 어, 십사 점 사 퍼센트로 대신 아파트를 짓는 게 아니고 하이엔드 주거시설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단독, 그다음에 뭐 하이엔드 시설, 주거시설로 들어가고 나머지 늘어나는 것들은 산업시설하고 상업시설 이런 쪽으로 해서 하여튼 이 동네는 대구의 먹거리, 생산 도시가 돼야 된다. 돈을 버는 도시가 돼야 된다. 그 다음에 이 주변 지역 같은 경우는 자연스럽게 민간 재건축 이런 걸 통해서 자연스럽게 바뀔 겁니다. 여기는 이제 고도 제한이 다 해제가 되, 되고 이제 규제가 많이 풀릴 겁니다. 지금 용적률 백 퍼센트에 오 층까지밖에 못 짓게 되는데 부대가 나가게 되고 이쪽 지역은 다 풀릴 거고, 또 하나 저희들이 주목하고 있는 거는 이 군부대 주변에 이, 이 그린벨트 개발 제한구역입니다. 이 부분도 같이 이 K2 후적지 개발 사업하고 연계해서 같이 진행할 겁니다. 이쪽 부분에 여기하고 여기 하면 한 백만 평 정도 됩니다. 이 부지도 저희들이 같이 동시에 개발하는 거고, 그것도 똑같이 에스피씨, 같은 에스피씨로 동시에 개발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도시개발 계획이 이 내용을 보면은 세계 어느 도시 못지않게 지금 계획은 상당히 세밀하게 지금 잘 돼 있는 걸로 제가 보여지거든요. 보여지는데 이거는 사실은 그 보여지고 저 이제 이거는 랜드마크는 제 개인 생각입니다. 개인 생각인데 저도 랜드마크는 대구시에서 알아서 잘 했겠지만은 제가 보기에는 대구의 어떤 상징을 할 수 있는 그런 예를 들어서 한문으로 대자를 쓰면은 써가지고 랜드마크를 만들면 대구를 상징할 수도 있고 아무튼 대구를 상징할 수 있는 그런 랜드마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 말씀드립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런 부분들도 그 우리 세부 계획을 어차피 이거는 개념하고 비전이고 이제 구체적으로 이 실시 계획이나 이런 것들 들어갈 때 그런 내용들도 반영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네, 저 배후단지로 네, 주변에 백만 평 개발 얘기하셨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의 개발이 이제 예측하시는지.
네. 음, 저쪽 보시면 저쪽 아래쪽 그림 보시면 앞부분에 배후단지가 지금 저희들이 있습니다. 지금 저희 한 백만 평 정도 되고요. 그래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에스피씨, 그러니까가 공항 건설하고 그다음에 후적지 개발하고 그 주변 지원 시설 동시에 개발하는 걸로 저희들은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주거 비율이 어느 정도 될지 뭐 이런 것들은 좀, 좀 구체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우리 K2의 주거 비율이 많이 낮춘 대신 거기에도 어차피 육만 명 정도의 사람들이 살아야 되고 상주를 해야 되고 하기 때문에 그쪽 배후지를 좀 주거 기능을 강화한 형태로 해서 그렇게 개발할 계획입니다. 이렇게 되면 공항 후적지 사업, 이 신공항 사업의 전체 수익성이나 사업성에도 조금 도움이 되고 뭐 그렇게 해서 저희들은 그렇게 동시에 개발하는 걸로 그렇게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그 규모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좀 공개가 됐다는 말씀이시죠?
예, 아직까지는요. 지금 뭐 어느 정도 공공 비율하고 뭐 민간 비율하고 어느 정도 할지 그런 것들을 좀 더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예.
그 거기 추가해서 한 가지만 더 질문드리겠습니다.
예.
아마 뭐 한 일 년쯤 있으면 마스터 플랜을 나온다고 하는데, 그러면 지금 계획대로 전체적으로 다 하면 언제쯤 몇 년 정도 지나면 거의 완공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마스터 플랜에 만약에 반영할 계획에는
음, 저희들이 계획은 이천삼십 년, 삼십일 년 정도까지는 부지 조성을 완료합니다. 땅, 그러니까 평, 평평하게 만들어 놓는 거죠. 그 위에 건물을 세우고 하는 것들은 이제 투자가 계속 들어와서 건물을 세워야 되는 거고요. 저희들은 공공부문에서 필요한 인프라, 도시 조성, 인프라를 조성합니다. 호수 만들고 물길 만들고 도로, 가스 뭐 등등 하여튼 어쨌든 도시 인프라를 조성하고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최첨단 방식으로 좀 조성을 하겠다. 전체적으로 한 이조 오천억 정도 인프라 건설하고 저 부지 조성하는데 비용이 들 걸로 저희들은 추산하고 있습니다. 하여튼 당대에 우리가 생각하는 최대, 최고의 기술을 도입해서 하여튼 스마트 도시로 만들어 가겠다. 그런 말씀을 좀 드립니다. 거기에 이제 건물을 아까 얘기한 랜드마크가 언제 올라갈 거냐 이런 것들은 조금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는 답변하기 좀 그렇습니다.
대충 뭐 단장님 보실 때는 계획대로 되면 한 언제쯤 되면 거의 계획대로 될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너무 뭐 이건 광범해가지고 뭐 저 국내 자본만 가지고 되지는 않을 것 같고 뭐 외자도 투입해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제가 볼 때 이십 년, 삼십 년 뭐 장기적으로 내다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지금 여러 가지로 부동산 경기나 뭐 국제 경기나 투자 여건이 상당히 녹록하지 않은 게 현실입니다. 그렇지만 이거 우리 후적지 공항이 만들어지고 후적지가 개발되는 시점이면 뭐 여러 가지 어떤 경제 지표나 외부 환경도 호전될 걸로 저희들은 기대하고 있고요. 아, 그 대구가 글로벌 경쟁력을 갖는 매력적인 도시가 특히 K2 후적지가 그렇게 된다면 저희들은 상당한 규모의 외자나 또 국내 자본들이 투입될 걸로 생각합니다. 저희들은 또 그렇게 기대하고 있고 그때를 대비해서 현재 최선을 다해서 잘 만들려고 노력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혹시 뭐 인천 송도 지구 뭐 해가지고 거기에 대해서 좀 벤치마킹도 좀 하실 건지
예, 국내 개발 계획들, 그다음에 신도시 계획들 저희들 다 검토했습니다. 일산 신도시부터 뭐 송도 신도시 등등 뭐 저희들이 검토할 수 있는 것들은 부산 또 에코델타시티 등등 하여튼 검토할 부분들은 다 같이 검토해서 내용들은 녹여냈고요. 예, 뭐 그런 내용들은 반영이 돼 있습니다.
예, 또 다른 질의하실 분, 더 이상 질의하실 분이 안 계시면 어, 이것으로 기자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